오늘은 자이언트카에서 출고된 넥쏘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모습을 보면 현대차의 수소 브랜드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특유의 램프가 눈길을 사로잡네요. 옆에서 보면 에스유브이 특유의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뒤쪽이 팔 센티미터나 더 길어졌다는 건데요. 덕분에 실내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이십일 인치 휠과 루프라인이 어우러져 정말 당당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런 넥쏘 성능 한번 살펴볼까요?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이 한층 더 스마트해졌답니다. 이백삼 마력에 삼백오십 토크의 강력한 모터 성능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칠 점 팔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어요. 게다가 수소탱크 용량이 커져서 한 번 충전으로 무려 칠백에서 칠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니 장거리 운전 걱정은 확 줄어들 것 같아요. 연비도 정말 훌륭한데요. 무엇보다 수소 충전이 고작 오 분이면 끝난다는 게 가장 매력적입니다. 전기차와 비교하면 충전 시간이 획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 실내도 이전 모델과 비교하면 정말 큰 변화가 있는데요. 십이 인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하나의 긴 화면으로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어 시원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여기에 디지털 사이드미러, 듀얼 무선 충전, 브이투엘 기능까지 갖추고 있네요. 그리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까지 더해져 고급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옵션이 추가되었네요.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겠죠. 넥쏘 이 세대에는 정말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됐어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물론이고 갑작스러운 위험 상황을 감지해 충돌을 막아주거나 회피 운전까지 도와주는 기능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후방 충돌 방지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운전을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공간 활용도도 정말 훌륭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오백십 리터로 골프백 네 개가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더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어서 큰 짐을 싣거나 캠핑 갈 때도 아주 유용할 것 같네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아직은 수소 충전소가 부족하고 차량 가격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또 수소 탱크 때문에 전기차보다 트렁크 공간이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짧은 거리를 주로 운행하시는 분들께는 경제적인 장점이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할 것 같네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